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오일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 장민호, 정동원, 붐이 화밤보이즈를 결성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역대급 시청률을 기록한 지난 오일 화밤에서는 패밀리 듀엣가요제가 펼쳐져 화려한 패밀리 라인업으로 팽팽한 승부를 펼쳤는데요. 뜨거운 대결이 펼쳐진 가운데 정동원은 긴급 속보다라며 새로운 소식을 알렸습니다. 이에 붐은 가족 같은 분들이 축하 무대를 하기 위해 도착했다고 한다고 말해 모두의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여기에 장민호는 이분들이 진짜 왔다고요. 가족 같은 분들이 왔어요 라고 말해 더 큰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자 정동원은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못하는 게 없는 만능돌입니다. 우리는 화밤보이즈예요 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습니다. 화밤보이즈인 엠씨 붐과 장민호, 정동원은 곧이어 스페셜 무대를 꾸몄는데요. 세 사람은 사랑의 트위스트를 춤과 함께 열창하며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화밤보이즈는 흥이 넘치는 무대를 선사하며 금세 현장을 축제 분위기로 바꿨는데요. 그러나 장민호는 무대를 마친 뒤 세 시간만 쉬었다 하자라며 격한 댄스 후유증을 보여 폭소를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짧은 무대였지만 보는 내내 신나고 즐거웠는데요. 종종 화밤에서 화밤보이즈의 상큼한 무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